훈장 할아버지와의 약속. 8호선 전철을 타고 송파역을 지날 무렵이었다. 어떤 할아버지 한 분이 타셨다. 연세가 70은 되어 보이고 신사처럼 잘생긴 얼굴이었다. 옆자리에 앉으신 후에 여러 가지를 물어보신다. 어디 갔다 오니? 몇 살이니? 10살입니다. 그러면 초등학교 다니니? 예, 3학년 다닙니다. 이름이 뭐니? 조은재입니다. 아, 그러면 나라 조에 은은 건널재 쓰겠구나. 할아버지, 그것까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성은 조, 이름은 은재입니다. 대답하니 할아버지께서는 내가 훈장 선생님이야. 서당에서 한자 가르치고 있지. 안녕하세요 하고 일어서서 인사를 했다. 할아버지께서는 참 착하기도 하지. 그래, 무슨 공부든 열심히 해서 훌륭한 사람이 되어라. 특히 한자 공부를 열심히 해야 한다. 알겠지? 예. 그래, 한자 공부하려면 바른 자세로 앉아서 글씨를 깨끗하게 잘 써야 한다. 글씨는 마음이 거울이야. 부지런히 익혀서 배워야 한다. 그리고 틈을 주지 말고 열심히 글자 공부를 해야 잃어버리지 않는단다. 한자 공부를 열심히 하면 세계에서 가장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단다. 하시며 엄지손가락을 치켜드신다. 할아버지는 내가 다음 정거장 문정역에서 내려야 하니까 이 할아버지가 약속을 하자. 한자 공부 열심히 하겠다는 약속할 수 있겠니? 하시면서 새끼손가락을 내민다. 나도 새끼손가락을 걸며 약속하였다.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부딪혀도 한자 공부를 열심히 하여 우리나라를 빛낼 훌륭한 사람이 되겠노라고 약속하였다. 며칠 전에 학교에서 본 마법천자문 생각이 났다. 바람풍하니 회오리 바람이 휘 일어나면서 모든 것을 싹 날려버리는 마법이다. 그리고 물결파는 바다에 갑자기 파도가 물결치면서 출렁거린다. 그리고 불화는 큰 불이 일어나면서 모든 것이 다 타버렸다. 또 작을소라고 하면 키가 큰 사람이 갑자기 줄어들면서 작아진다. 이것이 마법 손자문이란 애니메이션이다. 나도 열심히 한자 공부를 하면 장풍으로 내 마음대로 물건 움직일 수 있다. 그렇게 센 장풍으로 마법을 쓰면 한자 공부를 더 열심히 해야 된다. 한자에 남아 일언 중천금이라는 말도 있다. 사람은 한 번 한 약속을 지키는 것이 도리다.
공자는 평생 사람이 할 도리에 대해 소리 높여 외쳤다. 사람의 도리는 사람 사이의 의리를 지키는 것이다. 훈장 할아버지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하여 밤낮으로 공부하기로 다짐해본다. 앞으로 한자와 영어 공부를 매일 꾸준히 해서 훌륭한 사람이 되어야겠다. 할아버지 조심해서 가세요. 그리고 오래오래 건강하시길 빌게요. 하니 할아버지께서 내리시며 손을 흔든다. 지금까지 훈장 할아버지라는 수필을 읽었는데 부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